자동차, 선박, 항공기, 중장비, 농기계, 스마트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 중인 배터리. 사용 분야가 많은 만큼 매년 폐기되는 배터리만 해도 약 백만여 개로 추산되는데,
매일 그리고 매년 버려지는 배터리는 환경오염의 주범이 될 뿐만 아니라 사용자들의 경제적인 부담도 증가시켰는데요. 이렇게 버려지는 배터리들 다시 사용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저희 기업은 배터리 재생의 선두주자가 되고자 기술 개발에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하 자원이 매우 부족한 나라이며 부족한 자원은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수요는 늘고 이에 따라 폐차되는 배터리는 재활용 업체를 통해 폐기되어 분쇄 후 재생납을 생산, 재처리하는 정도입니다. 이에 저희 기업은 수년간 기술 개발로 최고의 수준으로 배터리를 재생하여 소비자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재생 배터리 사업은 소수의 기업만이 시스템을 갖추고 있지만 배터리 복원에 대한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곳은 없는 것이 사실. 이들은 이런 배터리 복원에 대한 탄탄한 기술력을 갖추고 최고의 효율, 최적의 가격 경쟁력에 배터리 복원 사업을 수행하고 있다.
기존과는 다른 방식으로 배터리를 재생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어떤 방식인가요?
자동차 배터리는 과거에 증류수를 보충하여 사용기간을 늘리게끔 증류수 보충 캡이 있었으나 현재 생산되는 배터리는 밀폐형으로 제작되어 성능 저하 및 급방전으로 효율이 떨어지는 배터리는 폐기되어 재활용업체에서 분쇄 후 재생납으로만 생산됩니다. 저희 기업은 성능 저하된 배터리를 자체 기술 개발로 배터리를 개봉하지 않고 세분화된 육 단계 공정을 거쳐 새 배터리에 버금가는 성능으로 재생하여 소비자의 만족도를 최대한 맞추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충방전기를 통해 복원을 진행하는데 저희의 복원 방식은 배터리 전해액 또한 여과 및 보충하여 배터리 전해액까지 새것 수준으로 재생합니다.
자체 기술력이 내장되어 배터리의 변형, 폭발, 화재 발생 등의 위험을 방지한 것. 복원 작업 중 배터리 내부 셀의 온도를 측정해 셀이 파손된 경우 자동으로 작업을 중단해 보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
기존 제품들을 지속적으로 충전하고 또 복원해서 사용하게 되면 이 품질이나 성능이 떨어지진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는 국내 제품 중 최고의 복원율, 충전율을 자랑하는 제품으로 신품 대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놀라운 품질을 자랑합니다. 또한 급속 충전을 하지 않고 저전압 펄스 방식으로 충전을 하기에 충전율이 높고 납극판에 손상이 가지 않습니다. 가격 또한 신품 가격 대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의 판매 가격으로 확실한 가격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배터리 복원기는 배터리의 수명을 단축하는 주요 원인인 황산염을 파동 펄스파를 이용해 정기적으로 분해, 분리하는 방식을 채택해 세계 최고의 복원율을 자랑한다. 또한 육 볼트, 팔 볼트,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사십팔 볼트 등 다양한 모델의 배터리를 이들의 복원기 하나로 복원 및 충전이 가능하다. 또한 배터리 전체를 충전하는 방식이 아닌 각각의 셀별로 충전을 하는 방식을 통해 셀 밸런싱 등 각각의 셀의 복원율을 향상시킨다.
저희 복원 시스템은 먼저 납극판에 붙어있는 불순물을 펄스 충전기로 떨어내려 납극판을 먼저 복원을 합니다. 그 후 떨어져 내린 불순물이 배터리 전액에 남게 되는데, 배터리 전액에 섞여있는 불순물은 저희 자체 개발 장비로 여과 및 보충하여 복원 후 고방전 테스트를 거쳐 성능을 측정합니다. 또한 복원 충전 중 배터리의 문제점을 검출하는 퍼지 기능에 의한 성능 복원 관리, 불량 발생 원인 관리 표시 기능을 적용해 직관적인 작동 상황 파악을 할 수 있어 누구나 사용하기 편리한 시스템입니다.
복원배터리 사용으로 폐배터리를 줄여 환경오염을 방지하는 것은 물론 사용자는 복원배터리 사용으로 새 제품 구매에 따른 경제적인 부담을 해소할 수 있다. 또한 이들은 자체 대리점을 운영하며 복원배터리 판매를 통해 경제적인 효과 창출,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고 있다.
복원 시스템을 기반으로 다양한 제품들을 연구하고 또 개발하고 계신다고요?
환경오염 방지, 저탄소 녹색 성장이라는 목표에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만큼 신재생 에너지와 재활용 에너지 분야의 발전 가능성은 무궁무진한데요. 저희는 태양광 전지, 풍력 축전지, 리튬 전지, 산업용 유피에스 배터리, 지하철이나 케이티엑스 축전지 등을 복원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을 개발, 보유해 나갈 예정입니다. 또한 전 제품의 품질 성능을 신품에 가까운 수준으로 보장해 사용상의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도록 최상의 만족감을 전해드릴 것입니다. 저희는 현재 국내 수도권에 다양한 협력지사 체제, 판매망 구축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국내 기업과 고객분들에게 인정을 받는 것은 물론 계속적인 해외 시장 개척으로 해외 지사 설립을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내외 탄탄한 기반을 다지고 각 협력점, 지사의 배터리 복원 시스템 기술 이전으로 국내 시장 석권 체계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점점 심각해지는 환경오염, 이제는 다른 나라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 스스로 개선해 나가야 할 문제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로 버려지고 있는 폐 배터리를 이들의 복원 시스템으로 재사용해보는 건 어떨까요?